여러분, 쯔링입니다. 점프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출맵이고요. 안에 로블록스를 적으시면 이제 여러분 정상이 됐네요. 어떻게 움직이더라? 캐릭터 리메이크는 제가 이번 거 끝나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레버를 돌리고 가겠습니다. 아, 좀 세 보이는데 캐릭터가? 일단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아, 이게 생겼다가 안 생겼다가 하는 장애물이 있군요. 잠깐만, 소리가? 그리 중요한 소리는 안 나는데. 아, 이게 약간 돼지한테 도망가는 그런 스토리인 것 같아. 돼지한테. 어이, 놀래라. 아니, 저게 얼마짜. 아우, 깨는 맛이 좋은데? 아무튼, 네, 올라가 봅시다. 세이브. 아, 왜 이렇게 부셔? 어우, 진짜. 아우, 진짜 힘이 세긴 세. 어우. 어우, 저게 부셔지는 게 있네요. 쟁그랑. 아우, 쾌감이. 점토 부수기인 줄. 아이, 누구세요? 아무튼. 깨질 뻔했네요. 뭐야, 방금 누가 있었는데. 그래서. 아니, 이게 로블록스가 어느 사이에 이렇게 체크포인트가 이렇게 멋져진 거래? 이게 열쇠겠네요. 하나 더 줘. 닭이 됐는데? 소리 같은데? 아이! 닭이라서 괜찮아요. 아, 왜 이렇게 올라가냐? 안 돼. 아니야! 올라가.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뭐야, 이 오염된 하수구물. 이거 오래 있으면 떨어지는 건가? 아, 뭐야! 다리가 왜 부셔져. 하! 아우, 너무 좋다, 소리가. 아니, 이게 로블록스가 맞냐고요. 누가 이미 깼는데. 와, 이 누구세요? 왜 자꾸 저를 쏘려고 하세요? 어이, 끝까지 쫓아와! 저기 가세요. 오케이. 일단 닭이라서 잡는 건지 사람이라서 잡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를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 관리를 안 하나? 왜 잔디가 나고 있냐? 칼 있네요. 이거를 챙겨가지고 좀 하면 돼. 아니, 왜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놨대? 안 돼! 닭이잖아. 넌 날 수 있어. 네, 세이브 해주고요. 저 꽤 잘하지 않나요? 이거 파! 파! 아, 자, 이번에는 뭔가 다음에 안 될 것 같은. 오! <laughs> 오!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너무 너무 배신하고 싶은 걸 어떡해요. 저 사람이 올 때 딱 밟아가지고 좀 해버리고 싶었는데, 아, 이미 여기 당한 사람이 있네. 세이브는 좀 하고 해야 돼. 나는 왜, 저거는 왜 되는 거야? 여기 speedrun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자, 입속으로 들어가. 오. 아, 네. 계속 아래로 내려가고요. 아우, 이것만 보면 자꾸 그게 생각나서. 옛날에 로블록스에 국룰 같은 게 있었거든요. 국룰이 있었어요. 뭐만 하면은 자꾸 그 입속으로 들어가가지고 거기로 나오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. 이거 뭐야? 아, 조종. 오! 오! 이거 진짜 그거 같아요, 그거. <laughs> 이거 진짜 레고하는 느낌? 아우, 저분이 또 도끼 들고. 아니, 나무를 캐시, 자꾸 사람을 캐시면 안 된다니까요. 사라지셨네. 아, 왜 인사를. 안 돼! 나 이거 눌러야 돼! 오케이. 사라졌어. 여기 타고 버튼 누르면, 우와! 여기서 그렇게 점프 뛰면 중간에 빠져가지고 좀 죽는 그런 버그가 있었거든요. 오! 응? 오! 이게 뭐야? 오, 올라가고 있어요? 오씨, 어디까지 올라가. 아무튼. 저분이 안 올라가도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인사까지 해주시네. 아, 되게 좋은 분이네. 우와! 아, 너무 궁금한 걸 어떡해요. 한 번씩은 해봐야지. 죄송해요. 아까부터 계속 오시던 분 또 밟지 마세요. 제가 아까 그거 했다고. 안 돼! 아! 오! 오, 죄송합니다. 계속 밟고 있을게요. 죄송합니다. 자, 이거를. 오, 이거는 뭐. 자꾸 저분들이 이상한. 저 와보세요. 와보. 아, 오, 와주네! 오, 좋네요. 제가 진짜 놀라면은 이상한 목소리가 나오네. 그래, 뛰어가지고 잘하지. 어우, 이거 어떻게 끄냐? 아! 오. 야! 살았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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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쉬워.
안 돼. 떨어지지 마. 할 수 있어. 자! 오! 깼습니다. 이거 벽이 사라지는 그런 거겠죠? 다음에는? 오, 쉬워. 오, 안 돼! 함정이 좀 무서운데요? 해골 아저씨들 안녕하세요. 어차피 안 아프니까 그냥 지나갑니다. 이제는 뭐 친한 사이. 오, 깼나? 오, 쉬워. 말이. 우와! 이야, speedrun을 말로 하다니. Speedrun을 이렇게 멀리서 해줘야 돼요. 잠깐만, 조종을 못해. 아니, 말이 자꾸 끼는데? <laughs> 물속에 들어가도 되나? 아, 물은 그냥 약간 관상용? 와우, 풍경이 너무 멋진데? 야, 우리 그냥 여기서 살까? 물이 좀 이상해, 바닥에. 오케이, speedrun. 조용한 speedrun. 떨어지는 것이 또 나라! 이거 떨어지는 거잖아. 오케이, 깼네요. 비켜, 너는 이제 필요 없어. 저기 저분이 인사하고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에요. 그렇게 인사하시는 거 아니에요. 좀 부술까? 안 부서지네. 차! 오, 저분. 이제 안 했어. 이거를 돌리면 될 것 같아. 오, 방금 뭐야. 이거 나 엄청 잘했는데. 아, 그냥 맞은 거였어. 와, 이거 맞은 거였어. 아, 이거 왜 불이. 불이 좀. 아우, 세네, 세. 아우, 불이. 어우, 불이 완전 세. 아, 네. 불이 진짜 세네, 이거. 아니, 왜 시작부터 불을 던지고 난리야. 이게 제가 30분 만에 깨는 게 목표였는데 지금 9분 정도 남았거든요. 깰 수 있을지 좀 생각이 드네요. 야, 때려주지. 아, 누구세요? 아, 죄송해요. 아니, 그쪽을 때리려던 건 아니었고 갑자기 그쪽이 나오니까 제가 놀래가지고. 이렇게 가면 돼, 지금? 아, 애들이 점점 세지네. 왠지 다음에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죽어버렸네. 바다로 붕덩. 오케이.
아? 노케이. 안 돼. 저걸 어떻게 지나갔는데. 아, 안 돼. 여기는 왜 죽어요. 바닷속으로 붕덩하지 못했습니다. 아, 한국인 속도 맞추려다가 죽었어. 맞다. 세이브, 세이브, 세이브 해주세요. 세이브. 세이브 밟으라는 거야, 이 경기장에서? 아, 뭐야. 아이, 나 죽어. 너무 세잖아, 애들이. 아, 그리고 나는 죽었다. 20명이야? 아, 다시 살아남아있어. 어우, 너무 확대됐다. 죄송합니다. 확대 좀. 괜찮아. 나는 지금 8마리나 잡. 아, 바닷속으로 붕덩. 이렇게. 파. 따라다라. 문이 열립니다. 자, 뭔가 끝난 것 같은 느낌이. 아, 끝났네요. 30분 만에. 아, 이거 웃겠네요. 오케이. 아, 둔뜻. 아, 둔뜻, 둔뜻. 아, 뭐왕. 아, 왜 이렇게 가니? 아우, 속도같이. 안녕하세요. 전투장에 제가 뒤로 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이렇게 이렇게 봉사하던데. 아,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다음 편에는 캐릭터 리메이크 된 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.